수원정보과학고등학교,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에 위치해 있는 특성화고등학교이다. 컴퓨터전자과, 디지털 네트워크과, IT산업디자인과, IT경영정보과, IT소프트웨어과가 있다. 컴퓨터전자과, 전기전자의 기초 및 실무 기술을 습득하여 전기전자 관련 제품을 관리할 수 있는 창의적인 기능 양성을 목표로 하는 학과. 전기회로, 전자회로, 프로그래밍 등의 과목을 배운다. 디지털 네트워크과, 윈도우와 리눅스의 서버 구축, 네트워크 보안 및 통신 회선에 대한 기초 지식과 실무 능력을 키워 창의적 사고를 가진 네트워크 분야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 전자회로, 컴퓨터 보안, 디지털 논리회로 등의 과목을 배운다. IT산업디자인과, 시각디자인, 제품디자인, 마케팅에 대한 기초 지식과 실무 능력을 키워 창의적 사고를 가진 디자인 분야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 디자인 일반, 디자인 제도, 컴퓨터 그래픽 등의 과목을 배운다. IT경영정보과, 회계, 금융, 경영, 문서 작성에 관한 기초지식과 실무 능력을 키워 창의적 사고를 가진 회계, 금융, 정보 분야의 융합형 인재 및 CEO를 양성하는 학과. 상업경제, 세무회계, 컴퓨터 일반 등의 과목이 있다. IT소프트웨어과, 알고리즘과 프로그래밍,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한 기초 지식과 실무 능력을 키워 창의적 사고를 가진 응용 소프트웨어 및 embedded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 응용 프로그래밍 개발, 응용 프로그래밍 화면 구현, 정보 처리와 관리 등의 과목을 배운다. 수원정보과학고의 행사에는 선배가 후배에게 편지를 써주는 반갑데이, 사과와 함께 편지를 전달하는 사과데이, 5월 부모님과 스승의 은혜에 감사하는 감사데이가 있다. 1학년을 대상으로 특성화고에 대한 이해와 본인의 진로를 찾을 수 있는 프로그램인 진로캠프, 해당 학과에 졸업한 선배들과의 대화를 통해 궁금한 점을 해결하고 탐색해보는 프로그램인 선배와의 대화가 있다.
글로벌 현장학습. 학생들이 현지의 어학연수, 직무연수, 산업체 현장 실습, 문화체험 및 봉사활동을 통해 글로벌 취업 역량을 강화하고 캐나다 학생들과의 교류 증진 도모를 위해 파견된다. 수원정보과학고는 캐나다 글로벌 현장학습 4년 연속 선정됐으며 3개월 기간 동안 전액 무료이다.